안녕하세요. 셀코TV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 고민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함익병 원장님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손 들고 함 물어볼게요.
함 물어보세요. 네.
자, 오늘은 우리의 일상을 힘들게 하는 불치병 알레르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불치병은 아니고 난치병입니다.
아, 난치병.
네, 조금 관리하기가 번거롭지 못 고치는 병은 아니에요.
어, 불치 아니에요, 알레르기?
불치라는 거는 이제 치료를 못해서 그 사람이 아주 그 생명을 잃거나,
네. 치료가 안 되는 거. 감기는 불치병 아닙니까?
난치병, 고치기가 어려운 병이지 불치는 아니에요.
아, 난치병? 음, 그렇구나.
네.
혹시 함 원장님은 알레르기 있으세요?
있죠.
뭐 있으세요?
그 저기 람, 그 마늘이 많이 들어가는 음식을 먹고 달리기를 하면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요.
오, 아, 아, 전에 한번 들었었다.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상하게 그 저기 명동 칼국수에 김치에 마늘 많이 들어있죠.
네, 네.
그거 먹고 달리기 하잖아요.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요.
그러니까 마늘 많이 먹고 땀 흘리면.
네.
음,
그 땀만 흘리면 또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땀 흘리고 나는 두드러기를 우리가 그 콜린성 두드러기라는데 그건 좀 있어요.
아, 네.
근데 그게 마늘에 어떤 성분인지 모르겠지만 고기에 생마늘 먹고 운동하거나 뭐 그러면 이제 나요.
음, 아, 아, 저는 비염.
비염은 그거는 아토피한 증상입니다.
네. 아, 알레르기랑 달라요.
그게 알레르기예요.
그쵸?
아토피가 이제 알레르기의 한 그 증상이죠.
네네네.
네.
저도 그 비염이 알, 그 아토피의 일종이라는 걸 원장님 덕분에 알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 그런 얘기를 좀 해보면 우리 이제 그 건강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이제 오해를 많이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렇습니다.
네.
요즘에 또 이제 환절기라서 보면은 <laughs> 저는, 저는 이럴 때, 아, 이제 약간 창피한 게 이제 길거리 나가면 눈물이 자꾸 나요.
네. 네.
이거 비염 때문이죠.
비염하고 결막염이 이제 같은 족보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잠깐 아토피를 얘기를 해주면, 아토피라는 건 피부에 나타날 때 아토피 피부염이라고 피부과 전문의가 이름을 붙였고요.
어, 네.
코에서 맑은 콧물이 나면 이비인후과 선생님이 보고서 어?
음,
알레르기성 비염이에요 그랬어요.
음,
눈에서 눈물이 나면 안과 가면 알레르기성 결막염이에요 라고 그래. 그 다음에 이게 어린애들이나 이제 뭐 어른들 중에서도 자꾸 이제 기침 많이 한 천식이 생기면 알레르기성 천식이에요.
네.
근데 이거는 뭐냐면 코끼리의 코, 코끼리의 몸통, 코끼리의 귀, 코끼리의 다리 만지는 사람들이 장님이 코끼리 만지면 어, 다리야.
음.
아니 물렁물렁한 게 코야. 근데 뭐예요? 코끼리예요.
아,
그게 아토피라고 흔히 말하는 건 알레르기성 체질이죠.
우리가 이 밖에 피부로 보는 그 아토피가 밖에 있는 것처럼 코 안쪽이나 눈에나, 아.
코, 눈, 기관지 다.
근데 이게 괜찮다가 환절기에 좀 더 심해지거든요.
그게 이제 환절기 때 알레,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알러젠, 항원이라 그러죠.
네. 음.
알레르기 물질의 그 농도가 올라가겠죠. 겨울에, 예, 겨울에 대륙성 그 북쪽 시베리아 맑은 공기가 찬바람이 불면 우리 공기가 어때요?
환절기 때 깨끗하다가, 아,
청정하죠. 근데 이제 봄만 되면 이웃이 별로 우리가 좋지 않은 이웃이랑 살잖아요. 예, 쭉 이제 먼지, 황사, 뭐 그게 온갖 대륙에서 만들어진, 중국 대륙에서 만들어진 그 물질, 오염 물질들의 거기다가 또 이제 꽃은 피고 꽃가루는 날리고 이제 이게 딱 겹쳐지면, 예.
어, 꽃가루.
지금 우리가 지금 오늘도 황사 녹화하는데 황사 있잖아요.
네.
예, 오십 퍼센트는 국산, 오십 퍼센트는 중국산이에요.
어, 갑자기, 하나 갑자기 또 떠오른 게 있는데, 비 오는 날에 조금 비염 더 심해지는 거.
더, 덜 할 거요. 비 내리고 나면.
나면은, 네, 네.
비 내리기 직전에는 이제 쫙 저기압이 되면서 무거운 것들이 땅바닥으로 착 가라앉으니까 먼지 농도가 쫙 올라가죠.
아, 그 맞구나.
그래서 차에서 비 내리고 나면 오늘 요즘 같은 날 이렇게 비 내리면 차가 어떻게 돼요? 완전히 예, 뭐 이제 밀가루 뿌려놓은 것 같죠.
네. 아, 그래서 그 비 내리기 좀 직전에 그렇게 더 심해지고 이것도 맞구나.
네, 더 심해지죠. 예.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과거에 비해서 아토피 환자들은 점점 느는 것 같은데 그게 맞는지, 그러니까 환경 문제인지.
네, 맞죠? 아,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건데요.
어,
아토피는 청결하게 자라는 사람들이 더 많이 걸려요.
깨끗하게
자, 우리가 옛날에는 애를 어디, 어디서 낳았어요?
집에서.
집에서 엄마가 위에다가 대들보에 끈 묶어놓고, 예.
원장님 그건 너무 많이 가신 것 같은데요.
<laughs> 너무 많이 갔나?
<laughs> 조선시대 아닌가요, 그때는?
그쵸. 이제 그게 우리가 이렇게 병원에서 애 놓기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음,
병원뿐만 아니고 그런 위생적인 환경에서 자란 사람들이 아토, 아토피의 발생 빈도가 높아요.
왜 그런 거죠?
너무 청결하게 자라서
약간 그러니까 면역 면역이 없어지는 거예요?
면역이 너무 예민한 거지.
너무 예민하게.
그러니까 면역이라는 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다 없애는 게 면역이 아니고 저희들 같이 좀 이렇게 지저분한 환경에서 육아를 하게 되면 아, 이거는 먹었는데 죽을 병을 일으키진 않아.
음. 아, 이 정도는 뭐.
그러면 넘어가요.
<laughs> 네.
근데 요즘 신생아들이나 이제 젊은 병원에서부터 깨끗하게 자란 세대는 들어오면 내 것만 아니면 다 잡아먹으려고 덤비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 아토피나 알레르기 일으키는 원인 물질 중에 하나가 꽃가루, 뭐 진드기, 집진드기 이런 거 얘기 많이 들으시죠?
아. 네. 네. 그렇죠. 집먼지 진드기.
예, 집먼지 진드기. 집먼지 진드기는 코로 흡입을 해도 보통 사람은 괜찮아요.
어.
왜냐면 그게 유해성이 없어요.
네.
병원성이 없다고 우리가 표현을 해요.
네네.
그러니까 걔는 많이 들어와 봐야 이물질이 들어왔으니까 기침 한번 하면 끝나는 거예요. 정상 면역은.
어. 그냥 뭐 몸에 들어가도 밖으로 배출되는 애들.
그냥 나가는 거니까. 왜냐면 숨 쉴 때 들어두고 내쉴 때 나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들어왔다 그냥 가는 거예요.
음.
어깨 한 부딪히고 지나간 거야. 아무 문제가 없죠. 근데 아토피가 있는 사람들은 이게 내 게 아니잖아요. 내 게 아니면 무조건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거야.
음. 그러니까 면역 자체가 너무 예민한 거구나.
예민한 거야. 그 왜 예민하냐? 더러운 걸 겪어보지 못한 거야. 어릴 때부터 깨끗하게만 산 거예요.
그 요즘 엄마들은 진짜 소독 지옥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 <laughs> 이거 뭐 사, 뭐 참고 이런 거 별개로 또 들고 다녀요, 이렇게.
뭐, 예, 들고 다니더라고 보니까.
예, 막 물 이거 소독 티슈 다 들고 다니고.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자라면 병원균도 죽지만 뭐 진드기도 없어지고 꽃가루도 없어지니까 청정하게 사는 거야.
아, 음,
근데 그러면 내가 일생을 청정하게 살 수만 있으면 좋겠는데 산에도 가고 들로도 가.
그쵸.
그다음에 가- 지나다 보면 먼지도 마시고 뭐 할 거 아니에요.
어,
일상이라는 게 청정 지역이 없어요. 그러면 이게 병원균이다 아니면 그냥 나한테 무해 무익하게 들락날락하는 먼지다.
음.
이거를 구별하는 거를 우리가 이제 그걸 후천 면역이라 교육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데 늘 청정하게만 자랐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게 구별을 못해. 내게 아닌 게 들어오면 무조건 면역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 면역의 민감도가 되게 높은 사람이 있어요.
네. 아, 그러면은 그 알레르기는 지금 말씀하신 아토피만 있는 건 아니죠?
예.
종류가 있어요?
알레르기 반응은 일, 이, 삼, 사 해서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
네.
근데 화장품 갖고도 알레르기 생기는 경우가 있죠. 여자분들이 립스틱 바르고 난 다음에 자꾸 생기죠.
있죠?
립스틱을 발라서 생기는 아토피예요. 이거는 알레르기 유형 중에 사 번이야.
아,
지금 제가 얘기했던 알레르기, 아토피는 일 형이에요.
일형.
예, 이 형, 삼 형은 굉장히 드문 병이기 때문에 일반인은 알 필요가 없어요.
아, 그래요? 이형, 사형 뭐.
뭐 이 형, 삼 형은 뭐 저기 콩팥 이식했던 사람들한테서 생기는 거부 반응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아주 드물어서 굳이 이런 뭐 일반인들이 알아야 될 필요가 전혀 없어요.
네. 아, 그럼 일형하고 사형.
네. 예. 그래서
그러면은 아, 어쨌든 아토피 하나네요?
아토 두드러기, 두드러기도 그게 이 형이에요.
두드러기. 아, 두드러기 이형.
일 형.
일형, 일형.
예.
아,
그래서 뭐 피부에 발라서 생기는 접촉성 알레르기, 뭐 고무가, 고무밴드하고 나면 알러지 생기는 사람들, 화장품 바르고 난 다음에 알러지 생기는 사람들, 접착제 붙인 데 생기는 알레르기, 그건 다 사 형.
네. 아.
예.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외래에서 많이 보는 거는 일 번하고 사 번이에요.
이거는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지나치게 어렸을 때 깨끗한 환경이 하나가 원인이고 유전성도
네. 네. 제일 원인은 유전이죠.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 유전 빈도는 똑같았는데, 예, 집에서, 집에서 이렇게 분만하고 좀 지저분한 환경에서 흙먼지 집어먹으면서 모래 먹어먹고 우린 다 그랬거든요.
역시 디엔에이
이게 이제 위생가설이라 그래요.
위생가설.
그러니까 너무 general hygiene, 위생이 너무 좋아서 이제 후천적으로 나쁜 거와 유해한 거와 무해한 거를 구별하는 어, 후천 면역 교육이 안 돼서 너무 청정하게 자라서 이제 그런 일이 예, 더 많이 생긴다는 게 위생가설이고, 실제로, 어, 후진국, 개발도상국에서는 아토피 발병률이 낮아요.
음, 네. 아, 어쨌든 그러면은 유전이 크고 그리고 네.
예. 일 번 유전이에요. 예. 이 번 위생가설, 그 다음에 삼 번 우리가 말하는 그 유해 문제.
근데 네.
지금 우리 그 저기 황사는요 엄청나게 심해요.
음.
예.
요즘에는 면역 치료법이라고 이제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물질을 아주 조금씩 조금씩 노출시켜서 증가시키면서 무디게 만드는.
네. 이게 제가 아까 얘기했죠. 지저분하게 사는 법을 옛날에는 지저분하게 살면서 배웠는데 요즘에는 hyposensitization이라 그래서 어, 예를 들어 집먼지 진드기 알레르기가 있다는 게 확인이 되면 집먼지 진드기를 그, 그 항원 물질을 뽑아서 추출을 해요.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등에다가 이렇게 살짝 피부에 약간 피가 날랑말랑하는 정도로 긁어서 발라주는 거예요.
자, 음.
그러면 이제 계속 그거를 반복적으로 하면 어, 집먼지 진드기가 계속 내 항원 물질로 들어오잖아요.
어.
그러면서 어, 괜찮네 라고 내가 이제 교육을 받죠. 그걸 이제 뭐 탈감작요법이라 그러기도 하고 hyposensitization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예, 그렇게 했을 때 눈도 좋아지고 코도 좋아지고 천식은 좋아지는데 피부염은 안 좋아져.
음. 네. 아, 그거 왜 그러죠?
모르죠.
아.
우리 인간의 모든 질병을 백 퍼센트 모든 걸 과학적으로 설명하지는 못하죠.
어허.
근데 그렇게 치료를 하면 천식은 정말 많이 좋아진대요. 음.
음.
근데 이 피부는 탈감작 요법에 그렇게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지 못해요.
아하. 그리고 이게 저는 어렸을 때 두드러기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어느 순간 그냥 사라지더라고요. 왠지는 알 수 없으나.
그쵸. 그게 이제 여러 번 예를 들면 우리 아토피 있는 애들도 보면 우유는 안 되고 산양젓은 먹어도 되고 계란 흰자 먹으면 안 되고 뭐 땅콩 먹으면 안 되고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어, 예.
그게 대개 일 세 지나서 이유식하기 시작하면 대부분 없어져요. 자꾸 먹다 보면 괜찮아진다는 거예요.
음. 아하.
음.
근데 이게 제가 기억으로 어, 어렸을 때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 좀 심했고요. 왜냐면 전신을 덮는 두드러기가 자주 있었어요.
네.
근데 원인을 알 수 없으나. 그랬다가 이게 사라졌다가 대학교 때 또 잠깐 올라왔다가 또 사라졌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도 술 많이 마시고 피곤하면 조금씩 나오죠.
어, 네.
네.
근데 지금은 아주 국소적이에요.
네. 그게 왜 그러냐 그러면 결국은 면역의 밸런스예요.
조금?
약간 면역 체계가 이렇게 unstable한 거예요.
음.
음, 좀 그 면역 체계가 단단하고 그렇지 못하고 취약한 거예요.
아.
그래서 내 몸이 건강하고 밥 잘 먹고 씩씩하고 좋은 상태에서는 그런 것들이 안 생기다가 옛날에 뭐 시험 공부하다가 날밤새고 그다음에 뭐 식사 제때 다이어트 하느라 식사 제때 안 하고 요즘에는 이제 음주 방송을 너무 많이 하시고 이제 이러다 보면 면역 체계가 조금 약해지고 흔들리죠. 그럴 때마다 그런 증상이 생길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제 기억으로 이제 제일 심했을 때 전신을 덮는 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입술이 이렇게 진짜 입술이 <laughs> 오징어 입처럼 이렇게 새 부리처럼 되더라고요.
붓죠? <laughs> 예, 부어요. 예.
근데 그 다음이 좀 위험하다면서요. 그러니까 안으로 붓기 시작했을 때.
그게 이제 그게 이제 그 혈관 부종이라 그러는데 그 두드러기라는 게 결국은 뭐냐면 혈관이 팽창하면서 혈관이 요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혈관이 요렇게 딱 그 요렇게 막혀 있어야 되는데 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공간이 뜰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네.
그러면 그 적혈구, 백혈구 같은 그런 고형 성분은 남아있고 피 속의 혈장 성분, 물 성분은 다 어디로 빠져나가겠어요?
음. 아.
주변 소프트 티슈, 연조직으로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렇게 툭 튀어나오는 거죠.
아.
이게 생기는 게 피부에 생기면 뭐 아, 보기 흉하네. 그러면 한 삼십 분 지나면 이게 다 락킹이 되고 다 되돌아 들어가서 흡수돼서 이제 좋아져요.
네.
그래서 두드러기가 보면 두 시간 이상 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죠. 가라앉죠.
그래서 저절로 가라앉는데 이게 이런 그 후두 부위, 입부터 시작해서 후두, 기관지 쪽에서 생기면 <laughs> 눈 멀쩡히 뜨고 기관지가 퉁퉁 부어요.
네. 네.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네.
목 졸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쇼크 오거나 진짜 위험한 경우도 있다던데.
예, 위험하죠. 그래서 두드러기가 생기는 거는 뭐 생기면 아, 괜찮다고 생각해도 되고 뭐 한 병원 갈라 그럴 때쯤 되면 들어가면 안 와도 돼.
음.
근데 입술이 붓는다. 그러면 여기가 붓는 게 연결 쭉 되면 후두까지 갈 수 있죠.
음. <gasps> 네.
그래서 입술이 붓는다. 무조건 빨리 병원 가요.
아. 그래서 빨리 응급처치를 좀 네.
스테로이드 먹고 그다음에 아주 많이 볼 때는 에피네프린 같은 주사도 좀 맞고 뭐 그렇게 하는 거죠.
음, 음.
예.
자, 알레르기, 식품 알레르기가 좀 대표적인 게 또 있습니다.
네.
가장 많은 식품들이 계란, 우유, 갑각류, 땅콩 같은 견과류.
네. 네.
그리고 생선 육류에도 이제 있는 분 있고 물 알레르기가 있다고요. 물 알레르기.
물 알레르기는 아주 드물은데 우리도 뭐 저널에서는 읽었지 실제로 환자 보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예, 예, 그 피부에 닿아도 두드러기 생기는 사람도 있고 마셔도 생기는 사람이 있는데, 예, 그건 책에서나 보는 얘기지 실제로는, 어, 뭐 임상에서 본 적은 없어요.
네. 원장님 없으세요?
없죠.
어,
음. 이제 음식 알레르기는 앞서 설명드렸지만 에, 어릴 때 아토피와 연결된 음식 아토피는 되게 나이가 들면서 되게 돌 지나고서 다 좋아져요.
네. 아, 저는 거의 초등학교 때까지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는 아토피랑 연결된 게 아니라 그냥 음식 두드러기예요.
아, 어떻게 다르죠?
그건 좀 달라요. 성인이 돼도 지속되는 경우는 음식과 연결된 두드러기예요. 아토피랑 연관이 없어요.
아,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음식들이 다 그 이제 그 단백질이 많이 농축되어 있는 거니까 항원성이 강하죠. 모든 항원 물질은 단백질 성분이거든요.
음, 아,
그래서 이제 그 물질들에 예민하면 그때는 이거는 뭐 탈감작도 안 되고, 그 다음에 계속 먹는다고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계속 먹을 때마다 고통스러워.
네. 아,
그래서 우리가 음식 알레르기가 이제 성인이 돼서 지속되는 사람은, 예, 안 먹는 겁니다. 예.
아, 근데 이제 대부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렸을 때, 아기 때 있다가 계속 먹이면은 이제 없어져요.
어른 되면 없, 없어져요. 적응이 돼서. 음.
어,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먹이는 게 좋네요.
근데 지속되는 상 먹여봐야 돼요.
아,
예, 조금씩 조금씩 먹여서 이렇게 한 살 지나면 대부분 좋아지는데, 네.
근데 이제 어쨌든 조금 했을 때는 먹여보는 게 좋고 성인이 된 후에 지속되는 거는 중단, 중단.
네. 피하는 수밖에 없다. 그리고 아니면 음식 파트너를 잘 정해서 음식을 sharing하면 된다. 네.
자, 다음으로 호흡기 알레르기입니다.
네.
집먼지 진드기, 고양이 털, 개털, 꽃가루 이런 게 많습니다.
네. 네. 네.
특히 꽃가루 알레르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이제 봄에 라운드 나가보면 와,
네. 내기를 많이 해야죠, 그럴 때.
난리 나거든요, 진짜.
네.
어, 저는 심하신 분이랑 한번 나가봤는데 어, 너무 고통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그런 분들하고, 네. 예, 이제 뭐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인 내가 골프장이기 때문에.
아니, 뭐 그렇긴 한데.
<laughs>
<laughs> 그렇긴 한데.
예. 이럴 때는 마스크 쓰고 한다 그래도 뭐 불가능하고요.
네, 그래서 안 되더라고요.
안 돼요. 그래서 약 드세요. 약 드세요 그러는 거예요.
아.
아, 약, 그 약 먹으라 그러면 사람들이 피부약 먹으라 그러면 독약 먹는 줄 알아.
아, 근데 그, <laughs> 왜 그러지?
그게 잘못된 생각이에요.
이, 이 알레르기 약도 굉장히 독하다는 이미지가 있어요.
아유, 아유, 아, 전혀 아니에요. 전혀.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걸 알아야 돼.
전혀 아니에요.
그죠?
예, 아스피린보다 안전해.
이런 걸 알아야 돼. 아,
그게 왜 그러냐 그러면 제가 피부약의 역사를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피부과 환자가 메인이겠어요? 심장병 환자가 메인이겠어요? 제약회사 입장에서.
심장병.
예. 그, 그 사람들은 제약회사도 박애정신으로 제약하지 않아요. 돈 벌라고 해요.
음,
그러니까 그쪽으로 집중적으로 개발을 하는 거예요. 환자 수도 그쪽도 많고, 그다음 약값을 비싸게 매겨도, 아니 생사가 걸렸는데 비싼 돈 주고 사 먹지.
음. 그쵸.
야, 콧물 나는데 비싼 돈 내고 먹으라면 먹겠어요? 안 먹는다고요.
음. 네.
그러다 보니 피부약은 개발을 안 했어요.
아,
제약사가 돈이 안 되니까. 그런데 피부과에서는 치료를 하고 싶은데 내가 약을 만들지는 못하잖아요.
네.
그럼 어떡하냐면 다른 과 선생님들이 쓰는 약을 요렇게 보고 있어요.
봤더니 어이, 저거 먹었더니 감기약인데 감기약인데 콧물이 싹 떨어지고 아토피가 싹 들어가.
네.
<laughs> 피부과에서 날람 보고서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우리도 좀 갖다 쓰자. 속된 말로 찢기다시 효과로 갖다 쓰는 거예요.
어. <laughs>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피부약은 부작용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원래 코감기약으로 만들어진 걸 여기다 갖다 썼다고.
역, 네. 아.
그러면 코감기가 많이 나고 열나고 할 때 감기약 먹고 사람들이 푹 쓰러져 잘 때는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어휴, 약 먹고 한숨 푹 잤더니 좋아졌다 해요.
네.
근데 멀쩡한데 피부가 가려워서 약을 먹었더니 <laughs> 그냥 쓰러져.
어, 너무 졸리거든요.
그럼 너무 졸리거든.
네.
그냥 쓰러져.
아, 그게 독하구나.
그러면 뭐라고 했어요?
<laughs> 그래서 독하다고 생각하는구나.
<laughs> 그러면 감기약은 괜찮고 똑같은 약인데 피부약 먹고는 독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과정을 겪은 게 이 세대 항히스타민이야. 그게 원래 일 세대 항히스타민의 부작용이에요.
아. 아하.
졸린 거야.
네.
픽 쓰러져 자요. 그래서 그 약 먹고 운전하다가 사고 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약 먹을 때 반드시 운전하지 마세요라고 했던 약이 그 약이에요.
아하.
근데 그럼 일 세대 항, 그 항히스타민제 안 쓰냐? 써요.
어디에요?
효과는 그게 더 좋거든.
더 좋아요?
밤에 먹고 자라 그러지.
아.
그래서 효과는 그게 더 좋아요.
그러면 지금도 일 세대 항히스타민제를 쓰고 있고.
당연히 쓰죠. 예, 반드시 밤에 드세요 그러지.
어.
<laughs>
어, 근데 어쨌든 지금 이 세대, 삼 세대는 뭐 그런 졸린 거 없다.
전혀 그런 부작용이 없으니.
그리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독하지 않다. 자, 그리고 접촉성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것들이 있었고 또 여성분들 중에서는 금속 알레르기가 뭐 금 아닌 거 하면은 올라온다.
이미테이션. 이미테이션.
네.
그러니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금속 알레르기 일으키는 게 순금 안 일으켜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십사 케이를 하면 돼.
어, 맞아요.
<laughs> 얼마나 이상해 보이겠어요.
어, 아, 근데 되게 그런 애들이 있더라고요.
네.
실제로.
그래서 이제 그 주로 일으키는 게 니켈, 크롬, 이게 다 우리 이제 그, 그 저기 코팅할 때, 도금할 때 쓰는 물질에 녹슬지 말라고.
네. 음.
이제 그거를 많이 쓰다가 보면 거기에 반복 노출되면, 한 번 노출되면 아니에요. 여러 번 반복 노출돼야 돼. 먼저 노출된 거를 우리가 감작됐다 그래요.
아.
예, sensitization 됐다, 감작됐다 그러는 거고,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반복되다 보면 특이한 사람은 거기에 이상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네.
다음 자리에. 이제 그런 사람이 자기가 문제지 니켈이나 크롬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알러지가 생기면 제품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틀린 생각이에요.
음.
그 사람의 체질이 특이한 거예요. 백 명이면 다 괜찮은데 한 명만 그래요.
근데 접촉성은 보세요.
음.
아까 호흡기 같은 거는 약 먹으면 되잖아요.
네.
근데 이 피부 쪽은 계속 이렇게 감작시켜도 잘, 그러니까 감작시켜도 잘 안 좋아진다고 했었잖아요.
접촉 안 하면 되죠.
피부는 제일.
예, 예.
그럼 여기는 그냥 안 닿아야 돼요?
안 닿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성들이 제일 많이 그 옛날에 그 저기 접촉성 알레르기 생겼던 데가 브래지어 후크 자리.
음, 이건 어쩔 수 없구나. 음,
그 자리가 옛날에 다 금속이었고 니켈로 저기 도금을 했거든요.
네.
요즘 보세요. 다 플라스틱으로 돼 있죠.
어, 아니, 그, 아직도 금속인 것도 많아요.
예, 금속이면 아주 두껍게 코팅이 돼 있을 거예요. 안 벗겨지게.
아,
브라, 그 저기 니켈로 코팅이 돼 있지 않고 도금돼 있지 않고 플라스틱으로 코팅이 돼 있어요.
아, 아하.
음, 그 왜 그러냐면 알러지 문제가 계속 생기니까.
어, 이거는 그럼 좀 있나 보네요. 좀 이렇게, 아, 네.
그거 되게 많아요. 그래서 금속 알레르기도 있고 접착제 알레르기, 반창고 붙인 자리, 파스 이렇게 그 저기 붙인 자리.
아, 아, 네네네.
딱 보면 사각형이 이렇게 딱 생겨요.
예, 예, 예.
예.
그런 거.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그런 거 좀 특이하네요.
이제 그런 사람의 문제예요.
자, 그래서 주요한 것과 좀 특이한 것까지 이렇게 봤는데, 어쨌든 정리를 해보자면은, 요 주로 항히스타민제 약.
네.
우리가 그 약에 대한 인식이 좀 아, 너무 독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걸 그럴 필요가 없다.
네. 그,
대부분 요 약으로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다.
그 윗단계 약을 쓰면 이제 스테로이드 쓸 수 있고요. 그 윗단계에 쓰면 사이클로스포린이라고 하는 면역 억제제도 쓸 수 있어요. 그 윗단계 새로 나온 약은 듀피젠트 이런 약들이 있어요.
음. 아, 그건 뭐예요?
그거는 부작용이 없는 스테로이드예요.
오, 그런 게 있어요?
거기 다 나와요. 그러니까 얘가 얘기했잖아요. 큰 돈을 쓸 수 있는 준비가 다 돼 있다니까, 경제력이 커져서.
스테로이드가 부작용이 없으면 진짜 좋은 거 아닌가요?
전혀 없는 스테로이드, 이렇게 스테로이드가, 어, 스테로이드가 이런 거라면 이걸 갖고 펑 떨어뜨려서 이 병을 고쳤는데, 이제는 아토피를 치료하기 위해서 요렇게 콕 찔러서 고칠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스테로이드는 융단 폭격을 해서 도시 전체를 그냥 융단 폭격해서 적군을 섬멸했는데, 이제는 크루즈 미사일로 딱 쏴가지고 그 건물만, 아토피만 딱 두드려 잡는 거예요.
음. 야, 그럴 수가 있구나.
그 약이 나오는 거예요.
야, 역시.
올루미언트라든지 뭐 그런 약들이 나와요.
네.
그래서 그 대학병원 가면 먹는 약도 있고 주사제도 있어요.
아,
문제가 딱 하나죠.
아, 비싸요?
네. 이게 이제 이뮤노모듈레이터로 새로 나온 약들인데 약값이 비싸요.
아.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알레르기를 좀 완화시키기 위한 생활 패턴이나 생활 습관 같은 것에 대해서 조언해 주신다면.
아유, 이게 저기 또 제가 늘 전공을 하는 얘기죠. 내 몸이 면역이 좋아져야 돼요. 내 몸의 면역이 좋아지는 게 강해지는 게 아니라 유연하게 똑바로 서야 돼요.
음,
그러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제때 자야죠.
음?
네, 열 시, 열한 시엔 자야 되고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잘 자야 돼요.
잘, 잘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세끼 식사를 잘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양을 꼭 먹어야 돼요.
네.
나는 돈이 없어서 라면밖에 못 먹어. 세끼 라면 먹어도 김치만 곁들이고 계란 하나만 넣으면요, 시간 맞춰 먹으면 똑같아요. 그게 돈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 그 있는 음식이면 생활비, 최소 생활비 갖고도 시간만 맞춰서 내가 라면만 먹으면 곤란하니까 김치에다가 계란 곁들이면 단백질하고 야채 들어왔잖아.
음, 어,
그럼 다 된 거예요.
음,
나는 돈이 없어 싼 거 먹었으니까 몸에 안 좋을 거다. 뭐 인스턴트 먹었으니까 몸에 안 좋을 거다. 거짓말이에요.
음,
다 안전하고 좋은 식품이에요. 시간 맞춰서 정해진 시간에 정량을 먹어라. 그 다음에 하루에 한 시간 운동 좀 하세요. 요즘 같으면 황사가 심하니까 실내에서라도 좀 걸어 다니고 푸시업도 좀 하고 그다음에 스트레칭도 좀 하고 운동해야 돼요.
네.
그러면 면역이 좋아지잖아요. 면역이 좋아진다는 게 면역이 세지는 게 아니라 강해야 될 때 강하고, 그러니까 병원균이 들어오면 싸워서 이기고 먼지가 들어오면 아, 이게 나갈 거야 하고 참아지는 유연하게 강한 거예요.
음, 음.
그렇게 돼야 면역이 정상화된 면역이다라고 보면 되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면역력을 잘 세우는 법까지 <laughs> 함 원장님이 늘 강조하시는
네. 근데 늘 강조하면 나도 알아. 근데 알면 뭐해? 실천을 안 하시는데.
오늘은 알레르기에 대한 모든 것을 함익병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궁금한 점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손 들고 함 물어볼게요.
함 물어볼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